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키움. 브리검은 이전 LG전에서 5이닝 7피안타 2피홈런 2사사구 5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최근 두 경기 연속 피홈런 2개씩 내주며 구위가 확실히 떨어진 모습이다. 게다가 올 시즌 기아를 상대로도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다. 호투를 장담할 수 없다. 이승호가 2이닝, 김성민과 조상우가 1이닝씩 책임지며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 세 선수 꾸준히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고 특히 이승호가 롱릴리프로 맹활약을 펼치며 불펜진 선택의 폭이 확실히 넓어졌다. 이번 경기에서도 불펜진의 무실점 피칭을 기대하기 충분하다. 7안타 2득점에 그쳤다. 하지만 이정후가 홈런을 터뜨리며 장타력을 과시했다. 게다가 박동원이 4번 타순에서 타점을 기록하며 해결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선보였다. 직전 경기보다 많은 득점을 뽑아낼 가능성이 높다. 기아. 이민우는 이전 LG전에서 4이닝 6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1탈3진 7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최근 3경기 연속 피홈런을 내주고 있을 정도로 구위가 완전히 떨어진 모습이다. 물론 올 시즌 키움을 상대로 실점을 내준 적은 없지만 최근 피칭 기록만 보면 무너질 가능성이 다분하다. 김유신과 박진태가 1이닝씩 책임지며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이승재가 1이닝 2실점, 박준표가 1.1이닝 2실점, 홍상삼이 0.2이닝 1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불펜진의 미들맨이 정해영 단 한 명밖에 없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불펜진이 무너질 전망이다. 6안타 3득점에 그쳤다. 김태진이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지만 반대로 김선빈이 무안타에 그치며 타선의 엇박자가 심각하다. 게다가 나지완이 돌아왔지만 전혀 인상적인 타격을 선보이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답답한 득점력에 시달릴 것이다. 코멘트. 브리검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김태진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이민우의 올 시즌 피칭은 최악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이정후를 막지 못하며 키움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키움 승. 핸디 마이너스 1.5 키움 승. UO 9.5 오버.